네, 안녕하세요. 광명트럭입니다. 오늘은 2001년식 구변덤프, 5톤 구변 덤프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2001년식이고요. 주행거리 36만 킬로. 연식이 2001년식이다 보니까 그렇게 20년 정도 된 거네요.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차량 상태는 너무 좋고요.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겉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들어와서 한 번 더 도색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위에 적재함이라든지 문제 있는 부분들은 다 수리를 한 상태고요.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DPF가 달려있기 때문에 시내 주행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먼저 한번 차 내부 한번 모습을 보실게요. 예, 225마력의 차량이고요. 예, 주행거리는 36만 2,560km. 차량 내부 상태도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타이어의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적재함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덤핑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 2001년식 5톤 구변덤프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사용하지 않는 차량 있으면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